ヤクモ、この先は妖魔との戦いになるから油断しないように。
아니, 올라가라고, 병신아, 어디가. 아, 어디 가는 거야. 아니, 왜, 어디가. 와, 미치겠네. 어디 가는 거야. 어디가, 병신아. 야, 쟤 왜 죽었어? 아, 죽었으면 죽었다는 표현을 써. 아니, 다리, 팔다리가 잘렸는데 멸각을 하려고 하더니 가서 죽어있네. 그럼 내가 씨발 그걸 어떻게. 와, 씨발. 어이가 없네, 정말. 일단 체력을 채울 방법은 그거밖에 없어서 우미한테 가는 수밖에 없어. 이건 안 해도 되고. 안 먹어도 되긴 하네.
ヤクモ、目標地点は近いわ。私たちも向かってるから、そのまま先へ進んで。よく来たわね。
상자 세 번째가 오케이.
お疲れ様。
여기 상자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없나? 오케이. 아, 여기 잘해야 하는데. 여기가 라곤을 걸지 말고 페리로 잡아야 돼, 얘를. 아, 돌아버리겠네.
こいつがヨーマ。あれ、もう出ちゃった？それじゃあ、ヤクモ、よろしく。
了解します。
개같은 년아. 어딜 때려! 개같은 년 잡았다, 씨발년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렇게 피하면 돼. 이런 식으로. 회피. 됐다. 아, 잠깐만. 그럼 그 자리에서 터지게 돼 있어. 오케이. 아, 됐다. 됐지, 이제, 씨발년들.
片付いた。
아, 힘들어.
へえ、やるじゃない。
하, 잠깐만. 여긴 저장이 되니까.
さっきのヨーマ。
あいつを追う。
道が塞がれた。
やられましたね。こちらもです。
他の道から向かうしかないみたいね。
상자가, 잠깐만.
아, 여기 상자가 있구나. 여기 애들 잡아야 돼. 얘네를 어떻게 잡아야 되냐? 어씨, 몇 개. 개빡치네. 저게 뭐지? 아, 이거 얘 잡는 거구나. 얘는 어차피 잡은 거니까, 어, 됐다. 얘 관련 그 이름 뭐야? 오니, 오니 뭐 어쩌고 저쩌고인데 걔 관련 트로피는 획득했고. 어, 여기. 자, 이거를 하려고 내가, 야, 이걸 내가 한 번도 안 먹어본, 어, 이게 바로 낡은 부적이라며.
見つけた。
어. 야, 이거 먹으려고, 씨발. 어떻게, 챕터 쓰리? 스카이시티 도쿄가 챕터 원에만 국한된 게 아니었어. 여기도 스카이시티 도쿄죠, 여기. 개 같은 거. 잠깐만. 어. 자, 이제 갑시다, 이제. 이제 어디로 가야 되냐. 아, 얘네 잘 잡아야 되는데.
じゃあ今のうちに封印について説明するわ。黒竜は妖気という呪具をより代にして封印しているの。その妖気を引き抜けば封印の解除完了。
すが、容器を引き抜くだけならセオリさんが 動く必要はないのでは。
오케이. 어, 여기 그냥 얼떨결에 넘어갔네.
それに誰かに引き抜かれる危険もありますよね。
そう。そこで私がちょっとした術をかけて容器を引き抜けないようにしてある。
오케이, 환자했고.
どう頑張っても私自身が行くか、私を無理やり連れてこない限り封印は解けないってわけ。
なるほど。
여기 고르디가 있나 보구나.
さす がに徹底していますね。
잠깐만. 그럼 고르디까지 가자. 어. 조심. 어. 아, 여기 조심. 여기 어떻게 해야 되냐? 여기를, 이게, 이걸로, 그거 된다고 그러던데? 이걸로 있지? 아, 잠깐만. 와, 이게 터지는구나. 아, 이게 땅에, 땅에서, 그, 이게 찍자마자, 망치를 찍자마자 바로 뛰어오르기 때문에 얘네들이 그 파, 그 폭발하는 판정이 바닥에서, 아, 이해가 갔다. 그걸 이용하는 거구나. 천재인데? 대천재인데? 내가 아까 어디서 왔냐? 여기서 왔지. 갈 곳이 여기밖에 없는 거지. 와, 씨발, 돼질 뻔했다, 방금. 그래, 여기, 오케이. 아! 오케이. 물약 칠.
よく来たわね。
오케이, 그 다음에 미보고. 뭐야, 이거.
これで終わり。さすがね。
海。
ええ、今のとこ、
そうか。
자, 고르디는, 어, 요, 고르디가 여기 있나봐.
今までの 先 にここまで行 動。
여길 내가 입수를 못했, 못했는데, 어디에 있는 거야,
最 初の祠へ向かうぞ。案内を頼む。
ええ。
고르디가? 아래에 있어? 아. 영상으로 좀 보고 있는데, 어, 나이스. 용무 진단 한, 한 번 더 할 수 있구나. 어, 어, 이렇게. 여기서, 여기 아래로 내려가면, 아, 여기 애들이 있구나. 잠깐만.
무적 시간을 이용하는 거야. 아, 맞네. 아, 여기에 고르디가 있었더만. 와, 잡았다. 포획. 와, 나이스. 챕터 쓰리에 있는 고르디 처음 포획했네. 여기도 상자. 아, 이거, 어? 이걸 먹었었네? 근데 이걸 못 봤구나, 여기를. 젠장, 씨. 웃긴다. 뒤에 상자가 있었어. 그럼 상자 세 개 남은 거네? 오케이. 디디오 솔저, 잠깐만. 디디오 솔저 잡는 거를 해야 되는데. 아, 이거 아니, 아니구나. 잠깐만. 용신당, 어. 얘네 잡는 거. 아, 이거 쉽지 않을 텐데. 씨발, 물약 안 빨고 어떻게 잡냐, 얘네. 아니면. 와, 잠깐, 이거 어떻게 잡지? 와, 어떻게 넘어가긴 했는데, 지금 체력, 체력 소모가 너무 크다. 끝났냐? 젠장, 씨. 체력, 우미한테 대화 해야겠다. <laughs> 빌어먹을. 그 우미한테 대화하는 걸로는 괜찮은 건가? 한 번 더 해도?
랭크 영향 주나? 그걸 모르겠네?
何が必要？
상관없겠지? 아, 미보고. 이건 뭐야? 아, 표주박 열두 마리. 어, 나이스.
任務完了ね。
십육.
お疲れ様。
아, 임무도 추가되는구나. 열다섯 마리 포에, 오케이.
また来てちょうだい。
음. 자, 그러면 여기 상자 아홉 번째. 아홉 번째 상자가 어디 있는지 봐야 돼. 어. 영상 보고 있거든요. 아, 여기 끝에 있구나. 오케이, 됐어. 여기 애들 나올 텐데, 아마. 아, 얘네 상당히 좀 껄끄러워. 아, 잡았다, 씨발. 뭐 상자를 여기서 아홉 개, 열 개. 이걸 두, 뭐야, 이거 아홉 개, 열 개가 아니야? 이 두 개 남았네, 상자? 이 상자가 그것까지 포함인가? 그거 아까 부적까지 포함인가 모르겠다. 잠깐만요, 상자가 하나가 또 어딨어? 아우, 저쪽 너머에 있구나. 다 먹은 거지, 그러면 이러면 상자.
된 거지? 오케이. 이제 보스 남은 거지? 하... 아니야, 여기 적들 상대를 해야 될걸, 여기? 아니네? 아.
よく来たわね。
海。
ええ、今のとこ、今までに。
そうか。
오케이.
最初の方。
아, 여기 잘해, 여기 보스는 뭐, 많이 상대해봤으니까. 생화, 그 뭐야. 아, 그거를 씨발 팀닌자 스튜디오 위에다 뿌려버려야 하는데, 내가. 아, 드론으로, 드론에 넣어갖고 가, 가가지고, 씹새끼.
こいつ、何なの。こいつが祠の封印を守る妖魔。さっきも見たでしょ。それは分かってる。いやくも、
아, 이 노데미지는 힘들다.
危なくなったら退避して。ちょっと、それじゃあ私と美咲が危ないでしょ。それに、こいつに勝てないようじゃ黒竜には到底太刀打ちできない。
어, 호박이 잘 안 된다. 아, 이 노데미지 못하겠어.
伝承通り、黒竜を殺すんでしょ。
ヤクモ君なら勝てます。カラス一門の次期棟梁なのですから。問題ない。お前を始末する。
자, 도망가. 저 혈계에서부터 좀 벗어나고, 확정, 이 패 진입 확정 패턴 다 지나고 나서.
終わらせる。
오케이. 어, 잘해야 돼, 이제. 잘해야 돼, 이제. 얼마 안 남았어. 또 쓴다, 씨발년.
아우, 씨발년. S랭크 성공, 성공? 도도메다. S랭크 안 주면, 알지? 어, 그렇지. 확 그냥 생물학, 생화학 무기 드론에 넣고 뛰어가지고 니네 팀닌자하고 코에이테크모 중역들 있는 곳이랑 씨부레 그냥 플래티넘 게임즈 개발 스튜디오 거기다 다 뿌려버려. 어? 아, 개빡치네 진짜. 저장. 아, 잠깐만.